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제는 흡연보다 비만이 암의 더 큰 원인이 될 것이라는 예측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미국에서는 예방 가능한 암의 일 위 원인으로 비만이 곧 올라설 거라고 해요. 그렇다면은 왜 비만이 그렇게 위험한 걸까요? 오늘은 그 과학적인 이유를 아주 명쾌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비만 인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체중 문제로 끝나지가 않아요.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암 발생의 약 이십 퍼센트, 그리고 암으로 인한 사망의 약 십칠 퍼센트가 비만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국제암연구소 아이에이알씨에서는 비만이 최소 열세 가지 암의 발병 위험을 높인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를 들어 자궁내막암은 비만 시 칠 배 이상, 식도선암, 위암, 간암, 신장암은 일 점 오 배 이상 위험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비만이 단순히 외모나 생활습관의 문제가 아니라 암의 강력한 촉진 요인이라는 점은 이제 분명해졌습니다. 비만은 암이 생길 확률만 높이는 게 아닙니다. 이미 암을 진단받은 환자에게도 예후를 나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유방암 환자의 경우 비만 여성은 정상 체중 여성보다 유방암 사망률이 삼십오 퍼센트, 전체 사망률이 사십일 퍼센트 높습니다. 대장암, 전립선암, 자궁내막암에서도 같은 경향이 나타나고 있어요. 게다가 비만의 경우 수술 후 합병증 발생이 높고 항암제의 심장 독성이나 신경 손상이 올라가고 상처 치유 지연 같은 부작용도 더 자주 발생합니다. 즉 비만은 암의 시작부터 치료 끝까지 모든 과정에 영향을 미치는 악성 요인입니다. 그렇지만 희망적인 이야기도 있습니다. 바로 운동입니다. 운동 부족은 새로운 암의 발병에 약 십 퍼센트, 암 사망과 구 퍼센트 정도의 연관성이 있는데요. 반대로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자-, 대장암, 유방암, 자궁내막암 등 최소 열세 가지 암의 위험을 낮춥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체중이 줄지 않아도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운동은 단순히 칼로리 소모를 하는 걸 넘어서 만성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및 성장인자를 조절하고 면역 기능을 강화시키는 등 다양한 생물학적 경로를 통해 암을 예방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암 진단 이후에도 운동은 생존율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대장암 생존자의 경우 주당 운동 시간이 많을수록 사망 위험이 현저히 낮아졌고, 전립선암 환자도 강도 높은 운-, 활동을 통해서 더 큰 생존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운동은 단순히 재활이 아니라 치료의 연장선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국 암학회의 권장사항은 이렇습니다. 건강, 어, 네 가지 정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거. 두 번째, 주당 백오십 분 정도의 중강도 운동 또는 칠십오 분의 고강도 운동을 하라. 세 번째, 식물성 식단을 하라. 네 번째, 절주 또는 금주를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암 환자 중 이 모든 지침을 지키는 환자들은, 환자는 십삼 퍼센트도 안 됩니다. 결국 지속 가능한 습관화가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오래 앉아있는 습관 자체도 암의 위험 요인입니다. 티비 시청, 컴퓨터 작업, 스마트폰 사용처럼 오랫동안 앉아있는 행동이 여러 암과 어, 사망률 증가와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운동하는 것만큼 오래 앉아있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게 오늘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세 가지. 비만은 흡연만큼, 아니 그보다 더 위험할 수 있다. 두 번째, 운동은 체중 감량을 넘어 암 자체를 예방한다. 세 번째, 오래 앉아있는 습관을 끊는 것도 암 예방의 시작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하루가 곧 여러분의 건강을 만듭니다. 지금 당장 십 분이라도 몸을 움직여 보세요. 그게 암을 이기는 첫걸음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